안녕하세요, 깡깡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자님.
네, 안녕하세요, 조약돌입니다.
오늘 저희 둘의 야생. 뭐야, 아까 방귀야?
아니에요.
뭐야, 그거 아까 끊는 소린가? 아, 오늘 조약돌님의 야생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근데 편집하시 하는 거 이제 조약돌님이 야생하는 건 나 호두이나 먹고 있어야지. 냠냠냠.
쉬움 할까요? 보통 할까요?
그냥 쉬우네요.
네.
이번에 편집을 아예 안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늘은 조약돌님이 하는 거예요.
출발!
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아,
아, 이거 점프맨 절대.
오, 깜짝, 오, 죽을 뻔했어.
오씨?
<laughs> 오, 죽을 뻔. 나무부터 캐러 가야겠군.
나무. 나무는 야생의 기본이죠.
<clears throat> 네, 맨 처음에 캐야 하는 게 나무. 어이구. 닭아, 안녕.
또 우리 죽일 거야.
<laughs>
닭을 먹어야지.
아이고, 닭고기가 먹고 싶어지네. <laughs>
아, 치킨 생각나.
나무 4개 정도면 되겠죠?
오케이. 저는 왜 이렇게 적게 캐? 이거 지금 조약돌님이 하시는 겁니다. 고민 중.
아이고.
아이고? 할비야?
아니에요.
네.
착각하지 마세요. 아, 칼을 만들까? 도끼를 만들까?
나숨 도끼. 뭐야?
<laughs> 아, 도끼를 만들어야겠어요.
나숨에 돌도끼 만들었는데.
아, 돌이 있어야지 돌도끼를 만들죠.
캐면 되잖아요.
지금 캐러 갑니다.
근데 나무 도끼는 왜 만들었어요?
아니, 나무 곡괭이가 있어야지. 아, 나무 도끼는 왜 만들었지, 그래?
아니, 나무 도끼.
<laughs>
아, 일자굴인가요? 말하자마자 바로.
일자굴.
일자굴 별로 안 좋은데.
맞아요. 왜 갑자기 안 된다. 아!
왜요? 못 나가서요?
아니요.
작업대를 놔두고 왔어요.
응.
작업대. 안 돼, 작업대야.
그쪽 아닌데. 이쪽인데.
아니에요, 저쪽이에요. 아닌가?
아니, 그쪽 아닌데.
이쪽이에요.
아닌데. 얘기하실래요?
네.
네, 목숨 걸고 내기하죠.
목숨까지는.
저쪽 작업도 있는데.
어디요? 여기 있다. 예.
봤죠?
제가 이쪽이라 했잖아요.
네, 목숨.
아니, 제가 이쪽이라 했잖아요.
이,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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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똥?
저기요.
네.
이상한 얘기 하지 마세요.
뭐, 우리,
점프!
옛날 때 초등학교에서, 이상한, 님이, 게임하면서, 똥맨 만들고 그랬잖아요.
네. 아!
똥맨 그거 뭐야 도대체? 뭐, 똥맨!
제가 어딜 봤죠? <laughs>
아, 여기 봤잖아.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에이, 완전 지금, 조약돌의 신세가 완전, 지금 완전, 돌 캐겠구만. 돌 캐면 조약돌 나와요. 이 조약돌 있다, 조약돌.
네. 이제 만들어요.
당신을 캐고 있습니다.
아, 진짜.
아, 호떡 양 또 먹어야지. 냠냠냠, 냠냠냠.
그만 먹으세요.
당신의 집에 있는 음식을 다 훔치러 왔습니다.
죽으려고. <laughs>
네?
죄송.
죽을? 아, 도끼 만들지.
어디가 찌찌, 아, 예, 자.
어디서?
죄송합니다. 이제
죄송합니다.
철을 캐러 가요.
저 대구인데, 저 집 어딘지 여기 길을 제가 모르잖아요.
네, 아, 시프트를 왜 누르고 있었지?
좀 안내 좀 해주세요.
어딜요?
제가 이 편안이거든요.
네.
근데 길이 어딘지 몰라요.
아, 네. 아이고, 깜깜해라. 왜 이래 철이랑 그런 게 안 나오죠? 좀 더 내려가야 되나?
네.
아,
일단 조약돌님이 아직은 초보자라고 부를 수도 있어요.
석탄을 찾아야 돼. 아, 횃불 꺼내도 되죠?
안 됩니다.
아, 횃불만요, 횃불만.
안 됩니다.
아, 횃불만.
안 됩니다.
횃불 꺼내겠습니다.
저는 삐
어디서 욕을.
막대를 없앴군요. 아, 설정을 하시네. 저는 그거 채팅, 전 명령어로 하는데.
그거 까먹었어요. 알고 있었는데.
바보네.
네?
오케이.
아, 좀 내려가야겠다, 이제.
그럼 왜 여기 횃불을 설치했어요?
일자굴! 몰라요.
일자는 별로 안 좋은데.
Creeper다. 헐. Creeper가 동굴을 지키고 있어요. 온다, 온다.
좀비.
Creeper 아니구나, 좀비구나.
좀비야, 잘가, 아빠 헤이. 들어와, 들어와. 나 위에야. 니보다 그 위. 잘 가라. Creeper도 방금 있었어요. 이제 한 대. 오, 깜짝이야.
Creeper. 제가 creeper는 제가 처리해드릴까?
Creeper가 갔나요?
제가 creeper는 제가 처리해드릴게요.
아, 잠깐만요.
아니, 제가 빼서. 아니, 이거 제 폰이에요, 그리고.
아, 예, 예. 예, 걸. Creeper 도망갔는. <laughs>
Creeper.
여기 creeper가 갑자기 튀어나오네. 오,
<laughs> 말이 씨가 된단 말이죠. 난 돌격 했다! Oh, yeah. 자.
예, creeper 없애주셨군요.
님 creeper 못 없애잖아요.
저 없앨 수 있어요. 석탄이다. 캘 필요가, 오케이.
이거 화로에 구울 때, 그거 똥 구울 때,
네, 알아요. 아, 똥.
저기요.
콜? 아, 네.
님은 똥만 만드셨으면서.
아, 그랬나?
그랬잖아요. 뭐 게임 만든다고 했으면서 뭐 똥만 만들고.
아하! 아, 왜 안 캐죠?
This is,
학교에서 그 게임이요?
네. This is Sparta!
아, 참 신기하신 분이군요.
네, 제가 진짜 잠을 진짜 못 자거든요.
저도요.
님 언제 자시는데?
저 제일 늦게 잔 적이 새벽 4시.
그거밖에 안 돼요? 아까 나 철 받는 것 같은데?
씨, 스켈레톤. 달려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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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줘.
철을 무시하고 달리는.
살려줘.
제가 죽여드릴까?
살려줘.
제가 죽여드릴까요? 네.
도망가기!
제가 죽여드릴게요.
안 돼, 막다른 길이야.
띵! 그럼 처리하면 되겠군요.
도망간, 어디 갔어, 이 스켈레톤 자식들.
호하하하! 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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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아. 아니, 스켈레톤 두 마리라니. 그렇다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하하.
왜? 도대체 왜요?
왜?
왜요?
스켈레톤은, 똑같은, 그거, 때린 놈한테 때리거든요. 때린 놈은 무조건 때려야 돼요. 좀비도 그래요.
아, 스켈레톤끼리 때렸군요.
네, 스켈레톤끼리 제가 어그로를 스켈레톤한테 해가지고,
요쪽은 지금 막다른 길, 여기 처리군요.
아, 스켈레톤 이긴 놈 나오라고 해요. 알겠죠?
네, 제 친구 한 명 부르겠습니다.
아이, 철이캔이 석탄이 나오는군요.
참으로 신기하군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2편 나중에 찍겠습니다.
2편은 아니고, 이게 또 이제 실력만 보는 거예요.
네.
실력만 보는 거기 때문에.
아, 실력이었군요.
네, 야생 실력을 한번 보는 거기,
예, 나중에 다시 한번 만나서 해보겠습니다.
일단 스켈레톤 먼저 죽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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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1등이다, 야, 야, 야!
깨꼬다.
아이, 이게, 아우.
여기 깡패는 나야, 나, 나야, 나. 안녕.